大家好，中国语听音训练现在开始。 여러분 안녕하세요. 중국어 듣기 훈련 시간입니다. 下面请大家听读两遍后，把你听到的句子顺序写在前面的括号里。 네, 그럼 다음 문장을 듣고 들은 문장의 순서를 괄호 안에 써놓으세요. 네, 잘 들어주세요. 네, 첫 번째, 我跟父亲一起过。我跟父亲一起过。두 번째, 妹妹和奶奶一起住。妹妹和奶奶一起住。세 번째, 妈妈和哥哥出门在外。妈妈和哥哥出门在外。네 번째, 我家是个大家族。我家是个大家族。 네, 여러분 잘 들으셨어요? 네, 그럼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. 네, 첫 번째 어느 거죠? 첫 번째, 我跟父亲一起过. 네, 이거 맞죠? 네, 두 번째, 妹妹和奶奶一起住。妹妹, 네, 이게 妹妹. 네, 두 번째, 네, 세 번째, 妈妈和哥哥出门在外. 네, 이거 세 번째. 네, 네 번째, 我家是个大家族。大家族. 네, 네 번째. 네, 여러분 선택이 맞죠? 네, 그럼 네, 우리 같이 문장의 뜻을 한번 알아봅시다. 네, 첫 번째 A. 네, 我家是个大家族. 네, 大家族,大家族, 대가족.
그럼 어떻게 번역해요? 네. 우리 집은 네, 우리 집은 대가족입니다. 대가족입니다. 네, 두 번째, B. 我跟父亲一起过. 네, 여기서 过, 아, 지내다. 네, 지내다. 그럼 나는 我, 나는 父亲, 아버지와 함께, 예, 함께 一起, 예, 지내고 있습니다. 예, 지냅니다. 예, 다 됩니다. 네, 세 번째, C. 妹妹和奶奶一起住. 예, 여기서 住 역시 예, 살다, 예, 지내다. 예. 妹妹, 예, 여동생, 여동생은 할머니와 함께 예, 살고 있습니다. 네. 네 번째, 妈妈和哥哥出门在外. 예. 어머니와 형님, 예, 오빠래도 되죠? 는 외출하였습니다. 네, 외출하였습니다. 네. 그럼 오늘 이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면서 다음 시간에 再见.